고양이 장난감 제가 진짜 많이 사봤거든요. 근데 꼭 비싸게 사줘도 한 3일 놀고 질리잖아요. 그래서 안 되겠다 하고 직접 만든 게 있었는데 우리 집 고양이들도 반응이 너무 좋고 부모님 댁 고양이들도 너무 잘 논다고 더 만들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 만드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만들기도 쉬우니까 진짜 저 믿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난리 납니다. 없는 게 없는 다이소를 먼저 가서 선물 포장 코너를 가시면 이렇게 스타핑이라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이거 묶어줄 고무줄, 없으면 빵끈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. 자, 이제 스타핑을 한 꼬집 꺼내고 잘 정리를 해줍니다. 가지런하게. 그 다음에 반 접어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주세요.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산 그 머리끈 고무줄 요거를 잘 늘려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아니면 빵끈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 빵끈 같은 거는 또 철사가 있어서 저는 고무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벌써 먹이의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처럼 레오가 왔네요. 엉킨 부분은 가위로 조금 잘라서 다듬어 줄게요. 이러면 완성이에요. 엄청 쉽지 않나요? 저는 짧은 것도 만들고 긴 것도 만들고 애들 선호도에 따라서 여러 개 만들어서 놀아주거든요. 예전에는 이런 하얀색 스타핑이 나왔었는데 이게 사실 제일 튼튼하거든요. 근데 요새는 또 안 보이더라고요. 저거 다이소 있으신 분들은 저것도 추천드려요. 그런 다음 고리에 아까 그 동그랗게 매듭 지어진 부분 그냥 걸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아마 엄청 잘 놀 거예요. 다음번에는 제가 고양이 화장실, 대형 화장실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.